안녕하세요 여러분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목포에 나와 있는데 <laughs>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는 거야. 여긴 바닷가인데도 불구하고 발전이 되게 많이 돼 있네요. 어, 안 되겠어. <laughs> 태풍이야. 완전 난리가 났어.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. 아주 난장판이구만. 좀 전에 모자도 날라갔어요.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. 여러분, 비상입니다. 제가 사실은 삼 일 후에 백신 이 차 접종을 맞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서울로 한번 올라가긴 했어야 되는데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갑자기 반팔 입던 날씨에서 한파가 됐어요. 그리고 지금 거의 내가 봤을 땐 태풍이야, 태풍. 그래서 예정보다 지금 한 이틀, 삼 일 정도 먼저 서울로 올라가려고 합니다. 지금 내비를 찍어보니까 혹시 보이세요? 삼백이십 킬로미터. 시간으로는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리는데 내 허리가 괜찮을지 모르겠네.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날씨가 왜 이래 진짜. 어. 저는 지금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주행해가지고 천안 삼거리 휴게소에 나와 있습니다. 운전이 직업이신 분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코시국답게 한 칸 한 칸 잘 해놨네요. 아, 여러분도 한입 하세요. 자, 왜 안 드세요? 얼른요. 아하. 아재특 추임새 넣기. 도착했습니다. 진짜 쉽지 않았다. <laughs> 저는 일단 삼 일 후에 백신을 이 차 접종을 맞고 조금 쉬다가 다시 두 번째 한국 여행을 떠나볼 계획입니다. 이게 제 자동차 계기판인데 제가 처음 여행을 시작할 때 영으로 리셋을 시켰어요. 여행을 하면서 제가 무려 천칠백사십육 킬로미터를 운전을 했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제 국내 여행기 일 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저는 코로나 백신이 후유증이 별로 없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개 피곤하네.